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출신인 황운하 조국혁신당 원내대표가 이재명 대표를 향해 검찰개혁에 소극적이라는 사실은 이제 알만한 사람은 다 안다. 심지어 집권 후 검찰에 잘 드는 칼을 적절히 활용하려는 마음을 먹고 있다고 알려져 있다라고 주장했는데요. 이는 검찰 독재 조기 종식을 외친 조국혁신당이 이재명보다 검찰개혁에 있어 더 적극적이라고 강조하려는 것 같은데요. 황운하는 경찰 시절부터 검찰개혁을 강력하게 외친 대표적 인사인 만큼 그 일관성은 인정합니다만 정작 지목해야 할 상대를 잘못 골랐다는 비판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황운하 원내대표는 지난 28일 SNS 글에서 윤석열이가 늦어도 3월 초 파면되고 5월 초 대선, 그리고 6월 말경 윤석열이에게 1심 중형 선고를 전망하면서 검찰개혁의 중요성을 거론했습니다. 그는 선진 각국에서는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고 검찰이 기소기관으로 자리매김된 나라들에서조차 기소대 배심과 같은 국민참여 또는 견제장치를 두고 있다라며 검찰에서 수사권을 한시바삐 떼내야 한다. 동시에 검찰의 기소권 행사에 감시와 견제장치를 마련해야 한다. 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는 문재인 정부 초기 적폐청산에 검찰을 활용하려다가 괴물 윤석열을 키웠다는 교훈을 벌써 잊었는가라며 검찰개혁에 관한 이 같은 우려에 대해 분명한 입장을 밝혀야 한다. 수사기소 분리 입법은 대선 이전 매듭지어야 한다. 어느 대선 후보이든 실천이 담보되는 검찰개혁 청사진을 소상하게 밝혀야 한다 라고 했는데요. 그런데 이 같은 검찰개혁 과제가 중요한 일임을 이재명이 모를 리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검찰의 역대 누구보다 가장 많이 시달린 정치인이 이재명인 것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윤석열 정권 하에서 가짜는 혐의로 5차례나 기소되어 매주 수차례씩 재판에 불려다니고 있는 것은 물론 문재인 정권에서도 정치 생명이 끊어질 뻔한 위기를 겪지 않았었는지요. 그리고 개혁은 문재인 정부가 그러했듯 시작도 전에 대단하게 할 것처럼 시끌시끌하게 떠들면 될 것도 안 된다는 것을 확실하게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기존 기득권에게 반격할 시간을 벌어주는 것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검찰이 법조 기자들을 동원해 각종 언플을 쏟아내면 이를 수구 언론, 자칭 진보 언론 가리지 않고 키워준 걸 보면 말입니다. 돌아보면 친문 집단은 원래 할 의지도 없던 부류였다고 생각하는데 말입니다. 180석이나 졌는데도 엄중신중 타령하며 아무것도 안 한 것을 보면 말이죠. 이재명은 탁현민 같은 쇼 전문가를 통해 포장하고 부풀리기만을 좋아하던 친문 세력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동안 이재명이 해온 행적과 성과들을 보면 친문 세력과는 너무도 뚜렷하게 차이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마치 황운하는 이재명도 과거 친문 세력들이 했던 삽질을 똑같이 할 거라고 단정하다시피 하는 것인가요? 개혁은 쥐도새도모르게 순식간에 하는 것입니다. 김영삼이 집권하자마자 전두환 노태우의 군내 사조직인 하나회를 척결하여 수많은 별들의 군복을 벗겼듯이 말입니다. 또 금융실명제 실시 역시 발표 직전까지 외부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했으며 기습적으로 발표하여 기존 기득권들이 반격할 그럴 틈을 주지 않았지 않습니까? 김영삼의 이러한 조치는 이후 군부 쿠데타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또 아무 이름으로 계좌를 마구잡이 만드는 일을 차단하여 시장의 투명성을 높인 것입니다. 이로 인해 김영삼에 대한 재평가 목소리가 갈수록 높아진다고 하는 걸까요? 지금은 굳이 검찰개혁이나 언론개혁 등을 전면에 강조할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공약집에 넣어둔 다음 과거 김영삼이 그러했듯 기습적으로 예고 없이 하면 반격을 무력화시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칼은 칼집에 넣어두고 있을 때 더 큰 위력을 발휘하듯이 말입니다. 현재는 우선 내란 세력들이 망가뜨린 경제부터 재건하겠다는 그런 청사진부터 발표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가뜩이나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내란까지 일으켰으니 현재 시민들이 먹고 사는 데 있어 엄청난 위기가 찾아왔으니 말입니다. 특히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의 고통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 아닙니까? 직장인들도 언제 해고당할지 몰라 전전긍긍하는 상황 아니던가요? 시민들의 관심사는 이쪽에 몰려있는 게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특히 내란 수괴 정권에선 그저 부동산 떠받치기에 집착하며 미래 성장 동력 따위는 내팽개쳤습니다. 카르텔 드립이나 치면서 R&D 예산까지 대폭 삭감했으니까요. 최근 중국에선 Deepseek로 큰 파장을 일으켰듯 인공지능 분야에서 미국까지 위협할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는 와중에 지난 몇 년간 한국에선 별다른 진전이 있었는지요. 이젠 기술력마저 중국에 밀린다면 향후 경제에 있어 치명상을 입을 건 불보듯 뻔한 일이고요. 황운하는 지금 검찰개혁 입법 등을 거듭 촉구하고 있는데 현재의 개혁은 말 몇 마디나 입법만으로 완수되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는 권한대행이라는 놈조차 거부권을 제멋대로 행사하고 있는 상황 아니던가요? 아직 진행 중인 내란부터 종결시킨 다음 이재명 정부 들어선 다음 예고 없이 해야 더 탄력도 받고 실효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또 황운하뿐만 아니라 조국혁신당 워크숍에서도 이재명을 비판한 이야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뉴스토마토가 입수한 조국혁신당 의원 워크숍 참고자료에 따르면 내란 종식을 위한 조국혁신당의 역할 및 검찰개혁 완수를 위한 세부 과제 등이 논의 주제였다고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민주당이 검찰 수사권 폐지와 기소, 공소의 전담 분리를 포함한 검찰개혁 3법을 당론 발의했으나 보류한 상황이라며 출입기자와 민주당 관계자에 따르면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검찰개혁 의지가 없다는 평가가 있다라고 직격했답니다. 더 나아가 이재명 대표는 수사와 기소를 분리할 생각이 전혀 없다라며 되레 공수처법 보완을 통해 특수부 검사를 공수처에 파견해 경찰, 검찰, 공수처 세 기관을 경쟁시켜 견제기관으로 키워보자는 쪽에 가깝다는 견해가 있다라고 지적했답니다. 조국혁신당의 이런 입장을 두고 김남국 전 민주당 의원은 SNS 글에서 이재명 대표가 검찰개혁에 소극적이라는 주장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 아무런 근거도 없는 이야기임에도 혹시나 이를 믿는 분이 계실까 우려되어 바로잡고자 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2022년 대선 당시 이재명 후보는 사법 분야 공약으로 검찰에 대한 민주적 통제 강화, 시민의 감시와 참여 확대로 검찰권 남용 방지를 약속했다라며 이를 공약집에도 명시했고 열린민주당과의 합당 과정에서도 검찰 수사권 폐지를 합의문에 넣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김남국 전 의원은 이재명이 검찰개혁을 당장의 최우선 과제로 내지 않은 데 대해 대한민국이 직면한 더 큰 위기, 즉 경제회복과 성장 동력 확보가 무엇보다 시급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라며 윤석열 정권처럼 건설 경기 부양으로 경제의 단기적 성과를 포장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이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내수 회복과 신성장 동력 창출에 깊이 고민하고 집중하고 있다라고 짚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가 추구하는 경제비전은 단순한 성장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무너진 경제를 회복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며 이를 더욱 촘촘하고 두텁게 분배하는 것이라며 대한민국이 향후 20년 30년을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경제 기반을 마련하고 국민이 직접 효능감을 느낄 수 있는 정책을 실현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갖고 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검찰개혁을 자신들이 제일 잘할 것처럼 외치곤 있지만 정작 이들 중 상당수는 구심점이었던 조국을 필두로 문재인 청와대 쪽에 몸담았던 전력이 있습니다. 각종 개혁 실패에 있어 분명 책임이 있다는 점에서입니다. 당시 아무 개혁과제도 하지 않을 당시 세월호 진상규명조차 강 건너 불구경 하다시피 할 때 내부에서 비판의 목소리 냈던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됐던가요? 쇄빙선임을 그토록 강조하는 조국혁신당이 해야 할 일은 과거 검찰개혁을 전면에서 가로막았던 이들을 정확히 지목하고 당시 과정에 대해 상세하게 짚으면서 내부에서 반성할 이들은 반성하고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 개혁과제에 더욱 협조하겠다고 확고하게 선언하는 게 아닐까요? 국힘이란 최대 괴물을 사라지게 하고 민주당의 왼편에서 스탠스 잡고 성장하려면 어떤 전략이 필요한지 다시금 돌아보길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